오늘 일 끝나고 장 보러 가는 길에 이렇게 철판 아이스크림이 있어서 이걸 한번 먹어보려고요. 저희는 이거 먹으려고요. 딸기 우유 맛.
괜찮은 게 뭔지 알아? 나도 그거 찾아보고 싶어.
이렇게 뭐지? 어 뭐지? 빼빼로도 딸기로 꽂아주고 토핑도 이렇게 올려줘요.
이 층에 먹는 데가 있대요.
아, 여기서 먹으란 얘기인가 혹시?
야, 이 미친놈아.
또 저희 집 근처 교모 왔어요. 장 보러.
저희는 먹거리 없습니다.
이틀 일했는데 지금 또.
지금 총 연달아 삼 일 쉬어야 되거든요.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번 주에 일 이틀 갔어요. 이틀.
아, 왜 우리가 다 오니까 이거 내려가고 지랄이야.
너는 왜 이렇게 애가 무드가 없니?
아, 감성도 옛말이지. 이거 맨날 보는데 어떻게 맨날 <laughs> 맨날 감성에 젖어요. 장 다 보고 집으로 가는 먼 여정을 떠납니다. <laughs>
가방이 너무 무겁거든요.
저희 둘 다 오늘 잔스포츠 이거 빅 스튜던트 메고 왔는데 가방이 꽉 찼어요.
오늘 늦게 일어나서 오사카 가려다가 그냥 카페 왔어요. 타르트랑 레몬 소다. 사실 레몬 소다에 복숭아 타르트 먹으려고 레몬 소다 시킨 건데 지금 레몬 레몬이어가지고 <laughs> 강제 레몬 차돌이 됐음. 이렇게 카페로 되어 있어요. 이 층까지 다 있어요. 그림도 되게 예쁘게 생겼지? 아니, 버스 탔는데 아라시야마 간다 그래서 아라시야마 가려고 쭉 잤거든요? 근데 아, 막 뒤에 아라시야마만 듣고 자다가 진짜 허둥지둥 내렸는데 그냥 아라시야마가 아니고 사가 아라시야마에서 내려가지고 아라시야마 가려면 다시 또 버스 타서 가야 돼요. 이제 회식이라서 교토역 안에 있는 백화점에 왔어요. 교토역 안에 이세탄이라는 백화점 안에 있는 음식점이에요.
아, 여기야. 나 미쳐버리겠네, 정말. 여기야, 저기야?
여긴 것 같아.
어디냐?
그니까 이렇게 뷔페식으로 되어 있어요.
음, 장난이야.
뷔페에서 떠서 왔어요.
저희는 다 회식이 다 끝나고 그냥 많이 먹지도 못했고 아 진짜 <laughs> 아쉬워서
한 접시 먹었어요. 진짜 찐으로 한 접시. 내 속도를 먹는 거부터가 내 잘못이었어.
빨리 먹 빨리 먹었어야지.
아, 씨발. 어?
그래서 여기 근처에 이자카야나 조금 가보려고요.
하나 남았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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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노미카이 끝나고 너무 아쉬워서 류혜짱한테 맥주집 오자 그래가지고 맥주집 왔어요. 맵네.
오늘은 어, 패트가 치즈버거 먹고 싶다고 해서 오랜만에 아키토에 가려고요. 저는 시킨 더블 치즈버거랑 패트가 시킨 맴, 맹버거, 맴, 맘, 맘버거 아무튼 나왔어요. 저희는 밥을 다 먹고 교류회관까지 걸어서 갈 거예요. 일어나 카페에 왔어요. 두 명 이상은 못 들어간다 그래서 밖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만약에 여기 안에서 못 먹는다 그러면 저번에 실패했던 그 키포네 카페 가려고요. 바로 옆에 있어요.
아, 안 돼.
뭔가 이렇게 있고 저는 밀푀유랑 이 캐러멜 어쩌고랑 이 메론이랑 이 부바브 타르트는 이 두 개는 구월 달부터 안 한다 그래서 이거 두 개 먹으려고요.
너무 예쁘죠, 연보라.
포장했어요. 가게는 이렇게 생겼어요. 가게는 자체가 되게 작아요.
지금 또 손님이 왔거든. 이런데 여기서 대기하라 그러면 죽어, 진짜 나한테.
여기 저번에 실, 실패했는데 여기 한번 먹으러 가볼게요. 아, 카페 안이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다.
여기 진짜 예쁘다.
어디 앉을래? 여기?
여기? 아, 여기는 막혀져 있구나.
응, 응, 혼자 보다. 여기?
그냥 여기 앉을까? 이렇게 책을 읽을 수 있게 책도 되게 많이 있어요.
근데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아, 이게 한 시간에 다섯 명밖에 못 들어온대.
어,
너무 예쁘다. 가게 자체
처음에 대답해서 처음에 대답해서
너무
아,
이게 계절 시럽 소다예요.
근데 아무튼 계절 시럽 소다인데 무슨 무슨 게, 무슨 과일인지는 몰라.
그건 뭔지 몰라요. 그건 몰라. <laughs> 말도 안 해줘.
먹어봐야 알아.
말도 안 해줘.
아까 로투스 가서 산 거 먹어보려고요.
저녁을 이미 한창 먹었고요.
저녁을 진짜 이빠이 먹었어요.
아, 쑥, 아, 마들렌. 마들렌은 꼭 굳이 지금 안 먹어도 돼.
맛있겠다.
아, 이렇게 꺼내니까 진짜 더 조그마네. 소소해.
진짜.
양 소소해. 에이씨. 응.
그니까 약간 여기도 카페래.
아, 커피 되게 예쁘다.
진짜 예뻐. 오늘 여기 끝나고 빙수 먹으러 갈 거예요. 여기 운전면허 학원인가?
약간 도로주행 같은데?
그니까. 아, 지금은 대기줄이 이렇게 많아요. 빙수 가게 왔는데.
세 팀 나왔어.
아, 저희 앞에 다섯 팀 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빙수 먹으려고 지금 줄 선다는 게 말이 됩니까?
불출에 저희도 합류하렵니다.
<laughs> 갔는데 네 시 반에, 지금이 세, 딱 세 시인데 네 시 반에 오라 그래서 그냥
그걸 바로 줄 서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본 이 귀여운 카페에 오려고요.
이거 좋네요. 이거랑 처음 먹어보네요. 햄 토스트,
아이스 코코아.
아이스 코코아, 저는 믹스산도 마차오레. 여기는 담배가 된답니다. 지금 한창 옆에서 담배하고 계시거든요.
저는 햄토스트를 시켰고 피피피트는 믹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美味しそう。
음, 음? 맛있다.
음.
코코아는 그냥 내가 아는 제티 맛이야.
맛있어. 난 샌드위치에 오이 넣는 게 너무 좋아.
음. 나 오이 진짜 많아. 나 햄 진짜 많아.
<laughs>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진짜 달아.
응. 이게 개좋아. 이게 진짜 개좋아.
음. 집 완전 근처에 도보 한, 한 삼 분 정도에 있는 다방 같은 카페에 왔어요. 안에 고양이도 있던데? 이렇게 파르페를 팔아요. 파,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팔아요. 이쿠.
야, 메뉴 엄청 많아.
가게 안에 이렇게 진짜 말 그대로 앤티크처럼 이렇게 꾸며져 있어요. 자, 자리마다 이렇게 알코올 물티슈도 다 있어요. 사장님 너무 고급지지 않냐?
어, 화장 진짜
사장님 진짜 딱 봐도 분해 졸라 오죠? 진짜 자기만 그렇게 메뉴판 보면 <laughs> 진짜 인성 마산일이고.
아, 어쩔. 기다리셈. 파르페요.
마차 시, 아무튼 싫어 어쩌고 앙코 파르페 나왔어요.
응. 그, 아니, 마차 젤리를 왜 주는 거야?
작은 사이즈 초코 파르페. 가늠이 안 되시겠지만 정말 작다, 작답니다. 음, 이건 맛있다.
만두, 김말이, 비비고. 데드 파티에 초대합니다. 저랑 매트 씨만 올 수 있어요.
한국마트에 가서 이거 비락식혜도 사왔어요. 그리고 오늘 한 떡볶이예요. 히히.
스마일을. 마이니치 스위트 타임. 이거, 이거 한 개 백오십 엔.
계란칠보 백오십 엔? 어, 비싸긴 한데 그래도 못 사먹을 가격은 아니다.
응.
저는 오늘 호로요이. 오늘은 산주산겐도에 가볼 거예요. 거기엔 천한 개의 불상이 있대요.
육백 엔짜리 표를 사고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안에는 아예 다 촬영이 금지였어요. 진 거야? 아니면 뺀 거야? 인위적으로?
진짜
흐릿하긴 한데 지금 해 뜨면서 비가 엄청 많이 와서 무지개 떴어요. 쓰라라 실패해서 다시 또 쓰라라 가보고 있어요. 아, 어, 성공했어요.
성공했어요. 이십 분만 기다리면
지금 이십 분만 기다리고 팔 번 손님이라고 이따가 오라 그래서
지금은 사십오 분이에요.
음, 사십오 분이랑 십오 분 동안 마을 구경 좀 하려고요. 기-, 진짜 귀여워.
이거 뭐 해파리인가?
치, 어?
해파리 맞는 것 같은데?
여긴 뭘 파는 걸까? 모찌 파는 데일까? 맞네.
아, 너무 습하다, 습하다.
음.
네, 하크방이에요, 하크방.
아, 아이고.
하크방 백 번.
이렇게 하나하나 다 그려져 있어요.
오, 이거 무화과 나왔어요.
무화과 크림치즈 맛.
모모 커스터드도 나왔어요.
천구백팔십에는 세트로 산 거 있잖아요, 우산이랑. <laughs> 너무 못생겼어. 오랜만에 오사카에 갑니다. 인포메이션을 물어봤더니 여기서 꺼낼 수 있는 거 알려줘서 샀어요. 이게 구리게 나오지, 여기 꽂는 거?
왜 이렇게 여기 거는 구리게 나오지? 열차가 방금 가버렸어요. 도착해서 딱 나오자마자 비가 와요.
빨래가 그대로 있는데 말이죠, 베란다에.
<laughs> 우쿄구에도 지금 비가 온대요. 어, 너무 맛있어서 이 나폴리탄 집 또 왔어요.
사실 오늘 오사카는 여길 먹으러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진짜. 어, 나폴리탄은 라지, 그리고 미트 소스는 미디움.
보니까 되게 빈약하다. 미트 소스 라지. 아, 후츠.
에 있는 한국 마트에 왔어요. 야, 틈새라면도 팔아.
좋아.
이렇게 안 파네. 어, 얘 진짜.
야, 이거 사가자.
<laughs> 어, 진짜.
야, 이거 택배 시키자, 그냥 여기서. 택배 된대. 아마존에서 시키나 여기서 시키나. 내가 볼 때, 내가 볼 때 우리 이거 하나씩 시켜도 내가 볼 때 먹으러 가기 전에 다, 다 먹어.
얘 고추참치다, 고추참치. 진짜.
이거 막 쌈장도 그냥 이거 사자. 나 이래서 공,
아, 된장은 하나 살, 살, 살까?
내가 이래서 공용돈을 챙겼나 보다.
그 아메리카 거리에 왔어요. 왜 아메리카 거리인지는 모르겠어요. 약간 일본의 홍대 같은 느낌이래요. 오사카의 홍대?
저희는 내일 야스미와서 떴답니다. 그럼 지금 저희 사 일 연속 쉬는 거거든요. 일주일에 칠 일인 거 아시죠?
<laughs> 여기 이렇게 몰, 몰이 있고 이 근처에 자유의 여신상 짝도 있는데
아, 나 지금 내 마음 사백 남았어.
저희는 가챠 왕국에 왔어요.
이거는 응, 똥똥. 아, 어, 저희는 지금 운을 체크해 볼 거예요. 이걸 해서 훈이가 나오면 운대요.
아, 훈이 존나 싫어.
다른 애들은 괜찮아?
아, 다른 애들은, 아, 다른 애들은 근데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
여기는 짱구가 셋이야. 응.
그냥, 그냥 철 귀여운, 솔직히 맹구 나오면 나, 맹구도 베스트야.
맹구도 베스트야?
어, 맹구도 귀엽잖아.
아, 뭐가 나올지.
제발.
온 힘을 실어서 돌리라고 매트씨. 나왔어.
아, 잠깐만, 벌써 기분이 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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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별로야.
아니야, 아니야. 모르는 거야. 자, 짜잔.
어, 짱구인 것 같은데?
짱구인 거 같아?
어!
짱구야?
어!
진짜 짱구 나왔어?
어떻게 까?
진짜 짱구 나왔다고? 오분의 일 확률이야. 진짜? 어머.
아, 맹구다.
그래, 너의 두 번째 베스트.
아, 그래도 나의 두 번째 베스트야.
너 순간 짱구 아니어가지고 훈인 줄 알았지.
어.
야, 귀엽다.
아, 귀여워. 아, 하나만 더 해보고 싶은데?
딱 하나만 더.
아, 이, 이, 근데 여기서 못 멈추면 바로 이제 바로 혼이나 혼이 나오는 거 아니야?
하고 이거 한다고?
어. 왜 이번엔 좀, 아, 아닌가? 짱구 안 나오려나? 아, 아, 이랬는데 훈이 나오면 진짜 울 거야.
짱구가 안 나왔다가 한 번 더 해보겠대.
가만 안 둬.
나 다음번엔 진짜 못하게 말린다.
알았어. 제발 짱구.
기도하고 돌려, 기도하고.
제발 짱구. 제발 신짱.
짱걸, 짱구, 짱구, 신짱, 신짱, 신짱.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짱구 아니야.
근데 이거 어떻게 알아?
아, 유리야.
아이씨.
아, 희생할. 제발.
아, 제발.
설마 사카.
설마 사카. 훈이야.
훈이야.
<laughs> 마지대?
<laughs> 마지대?
시발.
훈이야?
어, 진짜 훈이야. 시발. 근데 좀 귀엽다.
아, 존나 싫어.
튜브랑 따로 있어. <laughs> 한 번만 더 해볼까?
제가 넣은 맹구랑 요리, 맹구랑 요리, 그리고 똑같은 훈이.
똑같은 혼이를 보십시오.
<laughs> 감자돌 새끼. 빈티지 샵이라서 막 이런, 이런 게 막 다 삼백 엔, 오백 엔이래요. 응. 옷을 하나씩 장만을 하고 이제 저녁 먹으러 가려고요. 밤 되니까 여기 쇼핑몰 근처가 예쁜 것 같아요.
진정이나 좀 해줘.
어, 이미, 이미 못 건너. 와, 루이비통 매장 미쳤다. 매장 크기, 크기 진짜 압도적이야.
잘 찍었어? 이십 분 남았어, 딱. 저희는 이제 갑니다.
나 왜 이렇게 피곤하냐, 오늘?
뭐
오늘 one day pass 끊었는데 뽕을 너무 못 뽑아서 너무 아쉬워.
똥이 뭐야? 손해봤지.
맞아, 손해봤어.
이백삼십 엔 아니야?
어.
그럼 곱하기 삼 하면
아, 존나 손해봤어.
육백구십 엔이잖아. 백십 엔 손해봤네.